삼 분 메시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오일 화요일 본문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제목 어린이를 좋아하자. 경기도 양주시에 위치한 두리랜드, 미세먼지 등의 문제로 실내 놀이공원 공사에 돌입한 지 삼 년 만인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사일 금요일에 재개장을 하였습니다. 실내 테마파크동, 교육연수원동 등을 갖춘 복합문화공간으로 재탄생하였으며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각종 부대시설과 편의시설을 갖추었습니다. 특정 놀이공원을 홍보하려고 이 이야기를 꺼낸 것은 아닙니다. 이 시설을 만든 배우 임채우 씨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임채무 씨는 젊은 시절 단역 배우로 당시 유원지였던 놀이공원 부지를 촬영, 촬영차 방문했다가 어른들이 고기를 구워 먹고 술에 취해 노는 동안 방치된 어린이들이 유리병에 발을 다치는 모습을 보고 온 가족을 위한 놀이공원을 세우겠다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마침내 천구백구십 년 사비 백십여억 원을 투자하여 놀이동산 두리랜드를 건설, 이듬해 무료로 개장을 하였습니다. 당시 그는 아이들과 노는 게 너무 좋다며 달려와 안기는 아이가 좋고 웃는 모습을 보며 나도 같이 웃는다며 설립 이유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을 존중해주는 문화를 실천하려고 애쓰신 분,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어린아이들을 무시하였기에 사람들이 예수님께 아이들을 만져주심을 바라고 올 때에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반응은 사뭇 달랐는데요. 십사 절에 보니 흥미로운 단어 노하시어가 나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노하셨다는 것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그리고 서기관들과의 논쟁에서도 잘 쓰이지 않았던 표현입니다. 심지어 성전을 성결케 하실 때에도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의 과정에도 노하셨다는 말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아이들을 무시하는 제자들을 향해 노하고 계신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린아이들과 같은 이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어린아이들을 안아주시고 그들 위해 안수하실 뿐 아니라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동일한 기록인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서는 나오지 않는 축복하심의 내용이 마가복음에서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심각한 환경의 변화를 일으키고 있어 안타깝습니다. 아이들이 학교나 유치원, 어린이집을 마음껏 다닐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외부 활동마저 제한 요소가 많아 가족 단위의 모임은 물론 친구들과 자유롭게 만날 수도 없습니다.
그렇게 집에만 있는 시간이 길어지니 신체 밸런스도 무너지고 온라인으로 수업받기 때문에 집중력이 저하되어 학생 간의 지식 격차도 날이 갈수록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어른들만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 아이들은 어느 때보다 더욱 관심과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그동안 사회생활에 분주하여 가정을, 아이들을 돌보지 못했다면 이때를 좋은 기회로 삼고 다시 한번 가정의 화목을 위해 에너지를 쏟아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자녀들은 지금 여러분의 사랑에 목말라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화요일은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한 기도입니다. 첫 번째, 온 인류의 교만과 탐욕과 우상숭배와 분열과 거짓과 불법과 음란 등등의 죄악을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분열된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님의 선한 능력과 크신 팔로 통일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악을 버리고 국민을 제대로 섬기도록 지혜와 바른 판단력으로 옷 입혀 주옵소서. 네 번째, 사탄의 간계로 거짓과 탐욕에 속아 서로의 마음을 찢고 할퀴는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영적으로 부패한 한국교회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예수님을 중심으로 바로 세워 주시옵소서. 북한에 억류된 선교사님들이 북녘 땅에서 부르짖는 기도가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이들을 속히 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을 불러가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